안녕하세요. 요리요정 이팀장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메뉴는 혼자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삼계탕이고요. 삼계탕 하면 준비 과정이나 재료 준비 그리고 만드는 과정이 복잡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쌀도 불리지 않고 햇반을 사용하고 간편하게 시중에서 구입할 수 있는 재료만으로 손쉽게 삼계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계탕을 만들 때 보통 차가운 물에 닭을 넣어서 시작을 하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닭 삶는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먼저 물을 끓이고 거기에 이렇게 마트에서 구입한 삼계탕 재료를 넣어서 한약 국물을 낸 후 거기에 닭을 넣어서 삶도록 하겠습니다. 끓는 물에, 요즘은 이렇게 마트에서 그 부직포 포 같은 데다가 한약재가 많이 분쇄가 돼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우려나는 시간도 짧고 더 맛있는 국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요거는 황기인데요. 황기 같은 경우는 여름에 열을 내려주고 더위를 이기게 해준다는 약재예요. 그리고 닭하고 궁합이 잘 맞아서 인삼보다는 황기를 넣어서 국물을 많이 내더라고요. 저는 인삼은 닭 속에 넣고요. 황기로 국물을 내서 삼계탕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국물을 십 분 정도 우려내면 보리차 색깔보다 조금 더 진한 한약 국물이 되는데요. 거기에 이제 닭을 넣고 삼십 분 이상 삶을 거고, 먼저 넣었던 한약재는 굳이 꺼내지 마시고 같이 넣어서 삶아주세요. 저는 이제 국물이 끓을 동안, 육수가 끓을 동안 닭을 손질을 할 건데요. 이제부터 닭 손질하는 걸 보여드릴 테니까 잘 한번 보세요. 여기 생닭을 준비를 했고요. 닭 손질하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닭은 기름기가 많은 부분만 잘라내면 얼마든지 담백하게 끓일 수가 있어요. 가장 기름기가 많은 부분인 꽁지 부분, 이 닭의 꽁지 부분에 기름기를 제거를 하고요. 이 부분에서는 닭을 같이 삶으면 안 좋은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닭 꽁지 부분은 꼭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기름이 많은 부분이 요 목하고 가슴 이어지는 부분인데요. 요 부분에 있는 기름을 껍, 껍질과 함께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칼질을 넣어서요. 손가락으로 쫙 뜯어내면 이렇게 기름 부분하고 껍질이 같이 벗겨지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기름이 제일 많은 부분이 요 밑에, 요 부분을 다 베어내면 이따가 속을 채워서 오므릴 수가 없기 때문에 속에 있는 기름만 제거하고 껍데기는 제가 자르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안에 있는 기름만 제거하고 속은 제가 아까 깨끗이 씻어놨어요. 이제 여기다가 어, 보통은 불려놓은 찹쌀, 그리고 인삼, 마늘, 대추 같은 걸 채우는데 저는 불린 찹쌀 대신에 현미 햇반을 사용해 가지고 속을 채우겠습니다. 요새는 햇반이 종류별로 되게 잘 나와서요. 이렇게 현미 햇반을 데우지 마시고요. 이 상태로 속을 채워서 끓이면 나중에 죽처럼 퍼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용하시면 되고, 따로 혼자 하는데 찹쌀을 사고 쌀을 사서 담그게 되면 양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 한 가지만 사용해서 속을 채우시면 훨씬 양 조절도 좋고 남는 것도 없으니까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햇반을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용해서 처음에 넣을 때부터 속을 좀 꾹꾹 누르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중간에 끓이면서 터져버리기 때문에 꾹꾹 눌러서 이렇게 채워 넣고요. 이렇게 이제 반 정도 찼으면 인삼을 넣을게요. 인삼은 깨끗이 씻어서 요 열 많으신 분들은 요 머리 부분을 잘라서 먹으면 괜찮다고 하시는데 닭, 닭에 넣을 때는 그냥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삼도 넣고요. 그리고 깨끗이 씻은 대추도 넣고요. 그리고 여기에 마늘 한 세네 개 정도만 같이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넣으실 때마다 손으로 좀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고 나서 남은 부분도, 남은 밥도 이렇게 너무 윗부분까지 가득 채우지 마시고요. 어느 부분만 채우시고 남은 부분이 오므라들 수 있도록 공간을 남겨두셔야 되기 때문에 너무 끝까지는 채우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아까 안쪽에 기름을 떼어내고 남은 껍질 부분을 오므려서 이렇게 이쑤시개나 나무 꼬치 같은 걸로 꽂을게요. 보통은 삼계탕집에서 다리를 꼬아서 이거를 오므리는데요. 일반 그냥 가정에서 다리를 꼬아서 오므리게 되면 꼬우는 방법도 어려울 뿐더러 삶으면서 많이 풀어지기 때문에 저는 나무 꼬지를 사용해서 꽂겠습니다.
자, 이제 삼계탕은 준비가 다 됐고요. 일, 일단 냄비에 아까 준비해놓은 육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닭 있고요. 이제 이거 넣고 삶기만 하면 삼계탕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마늘을 제가 몇 알 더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육, 끓는 육수에다가 마늘을 더 넣고요. 육수가 끓으려고 할 때 닭을 넣겠습니다. 뚜껑을 닫고 닭이 끓기 시작하면 거품이 떠오르고 기름이 떠오를 거예요. 그럼 그런 거는 살짝살짝 건져내 주시는 건 좋고요. 귀찮으면 굳이 안 건지셔도 돼요. 제가 지금 예쁘게 찍으려고 냄비를 좀 작은 걸 준비를 했는데 넘치고 지금 난리가 났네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살짝살짝 걷으시고요. 그리고 닭이 끓으면 조금 줄어들기 때문에 뭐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국물 푹 잠기게 해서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끓이시면 되고요. 원래는 삼계탕용은 연계를 작은 걸 써야 되는데 저는 많이 먹으려고 일 킬로그램짜리를 샀더니 지금 닭이 좀 많이 크네요. 이렇게 해서 닭은 끓, 센 불에 삼십 분 정도, 그리고 좀 덜 익었다 싶으면 중불에서 십 분 정도 더 삶아주시면 됩니다.
보통 집에서는 밥솥으로 많이 하는데.
밥솥으로 많이 하는데요. 밥솥으로 하면 닭이 빨리 물러서 해체가 돼요. 그래서 저는 밥솥보다는 냄비에 삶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삼십 분 동안 닭을 삶았더니 닭이 확 줄었어요. 냄비가 작진 않았네요. 뚜껑을 놓고 닭이 다 익었으니 저는 잘게 썰은 파를 좀 올리겠습니다. 이제 닭이 잘 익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굳이 냄비에 저기 그릇에 덜지 말고요. 냄비에 있는 채로 따뜻하게 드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닭이 속까지 잘 익었고요. 인삼도 있습니다. 현미 햇반 넣은 것도 죽처럼 잘 풀어졌으니까 국물하고 잘 섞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소금 후추에 찍어갖고 아주 잘 삶아졌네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만든 삼계탕을 마치겠습니다.